이재명 후보 측에서 침대 축구를 구사해서 웬만한 내용엔 답을 하지 않고 전부 다 뭐 극단적이라느니 뭐 단순화하지 말라느니 이런 얘기로 튕겨내려고 하다 제가 침대에 누워있는 사람을 억지로 끌어올려가지고 이렇게 혼낸 케이스거든요. 원래 그렇게 큰 기술 걸다가 되치기 당하면은 더 처참한 것일 것이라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예. 오늘 먼저 제가 아침에 1화 관련해가지고 너무 국민의힘 측의 언플이 심하고 그 언플을 통해가지고 또 많은 문의가 오고 그래서 실질적인 선거 준비가 지장받고 있다는 생각에 핸드폰에 이제 통화는 다 차단을 이제 해놓은 상태고요. 언론인들께서 소통하실 일이 있으시면은 저희 대변인들이나 또 저희 비서실장 통해서 문의 주시면은 제가 또 바로 응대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만 뭐 단일화 관련 질문 이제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의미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방금 전에 또 상당히 공신력 있는 여론조사 기관인 들의 연합체인 NBS 조사에서 가상번호 면접조사니까 상당히 정확한 조사일 텐데 10%대의 지지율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지난 토론 이후로 한 주 동안에 한 3% 정도의 순상승이 있었다 볼 수 있을 텐데요. 저는 이 속도가 가속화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저희 자체조사 얘기도 던지셨는데 자체조사는 조금 더 변화의 속도가 빠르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있을 걸로 저는 예상합니다.
아니, 명태균이랑 통화하다 걸렸잖여.
과거의 문법으로 이번 선거를 치러낼 수는 없다는 그런 인식 때문입니다. 질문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에 TV 토론도 있고 이제 단일화도 안 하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이번 주에 좀 예상하시는 목표치 아니면 좀 달성하시고 싶은 목표치가 있으세요?
예. 예. 지난 TV 토론이 이제 일요일에 있었고, 그래서 아마 주말이라서 시청률이 조금은 뭐 드라마 등의 경쟁과 이런 것 때문에 좀 높지 않았던 걸로 파악됩니다. 그래서 이번 TV 토론은 더 많은 국민들이 시청할 수 있으면 좋겠고, 지난 TV 토론은 보신 분은 다 알겠지만은 이재명 후보 측에서 침대 축구를 구사해서 웬만한 내용엔 답을 하지 않고 전부 다 뭐 극단적이라느니 뭐 단순화하지 말라느니 이런 얘기로 튕겨내려고 하다 제가 침대에 누워있는 사람을 억지로 끌어올려가지고 이렇게 혼낸 케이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엔 그런데 이재명 후보도 뭐 제가 알기로는 자존심이 센 사람이기 때문에 침대에 누워있는 자세로 토론을 시작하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나름의 이제 목적을 가지고 저에게 뭐 네거티브도 시도하고 이럴 것 같은데, 저는 이재명 후보의 그런 전략은 이미 간파됐고 또한 뭐 자신 있게 대처할 것이고요. 원래 그렇게 큰 기술 걸다가 되치기 당하면은 더 처참한 것일 것이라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예.
함익병 단장님이 50대 남성들은 룸사롱에 안 가본 사람이 없다라고 발언하셨는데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함익병 원장이야 정치를 하시는 분이라기보다는 실제로 뭐 병원을 크게 경영하시고 이랬던 분이기 때문에
진짜 네 문제가 바로 이런 문제야. 정말 어떤 게 문제인지 문제의 맥락을 정말 파악을 안 하려고 하는지 아니면 회피하는 건지 모르겠어. 지귀연 판사가 룸사롱 접대 의혹이 단순한 개인 유흥을 넘어서 접대받은 거잖아. 판사가, 공무원이 여자 끼고 술 먹은 거잖여. 이게 아무런 문제가 안 된다고? 함익병 룸사롱 방문 사회적 문화라고? 에라 이 새끼야. 함익병이 개혁신당 공동선거대책위원장이야. 선거 전략 수립, 공식 발언 및 홍보, 정책 논의 참여 이런 거 하는 사람 아니야? 그런데 아무런 문제 없다고? 에휴, 이러니까 네가 문제라는 거야.
그런 차원에서 뭐 본인과 주변인들의 경험을 말씀하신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함익병 원장도 그런 말씀하실 때는 자발적으로 그런 곳에 간다기보다는 비즈니스적인 관계 속에서 상대 때문에 그렇게 가는 경우도 있다 정도로 국한해서 말씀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함익병 원장이 이야기한 것도 지귀연 판사의 그런 일탈 행위를 넘어서 지적할 부분이 있으면 오히려 우리도 지적하겠다는 취지로 좀 보이고 지적할 만한 행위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빨리 공개하라는 취지인 것으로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예.
네가 이래서 비호감이야. 젊은 애가 그냥 팍팍 치고 나가야지. 잘못된 건 잘못됐다고 이야기할 줄 알아야지. 그리고 미안하다 한 건 사과할 줄도 알아야 되고. 그게 젊음 아니야?
의 발언에 국한되는 건지.
당연합니다. 그것에 대해서 누가 뭐 동의하거나 아니면 이럴 계제도 아니고 뭐 지귀연 판사에 대해서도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만약에 본인이 그런 판사로서의 직무를 수행하기 부적절한 어떤 접대나 아니면 일탈 행위가 있었다고 한다면은 그 증거가 명백히 드러나는 상황 속에서 책임져야 될 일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제가 봤을 때 많은 국민들이 보기에 뭐 확단할 만한 역치를 넘은 그런 정황이 나오진 않았다. 뭐 의심해 볼 수 있는 정황이라고 하는 것은 뭐 사람에 따라 판단이 다르겠지만 재판 결과에 영향을 미칠 만한 청탁이었거나 아니면 접대가 있었다라는 사실 등은 의혹을 제기한 쪽에서 빨리 저는 확인해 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입니다.
함익병 위원장님 개인 발언이긴 하지만 본인의
예? 지금 언론인이니까 나중에 말씀 주시죠. 예.
본인 발언에 대한 함익병 위원장님 자체적인 책임은
글쎄요, 저는 함익병 원장의 발언이 매우 개인적이고 그에 대해 가지고 아직까지는 뭐 어떤 책임을 이야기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직위가 선대위원장인데 선대위원장으로서의 발언은 무게가 있는데 그거에 대한 후보님의 책임.
네. 선거 때 보면은 그 정치적인 인물이 아닌 분들이 당 선거 대책기구에 많이 들어와서 활동하시고 특히 개혁신당은 이번에 좀 새로운 분위기를 위해서 비정치인 출신 선대위 관계자들이 많은 편입니다. 그분들의 발언에 다소 미흡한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은 그분들을 모신 후보인 제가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 다시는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제가 잘 안내하겠다 정도.